닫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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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아줘.
누워 있으라고.
아, 저
설치 완료.
어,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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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와, 뭐야.
다섯 명으로 모자라.
대박이네.
제트 사이트.
다음은 누구지?
와, 형.
세명 처치.
적군이 한 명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시간이 부족해. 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부끄럽겠어.
오.
둘, 셋.
와우.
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십 초 남았습니다.
하나 남아있다, 하나 남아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실명 준비. 아직 준비 중. 누구라도 중요한 인물이었다면 살아남았겠지.
나쌤이다.
와, 헤븐 투
어리석긴.
진짜 감이 좋다.
한심하긴.
와, 뭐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새 처치.
나이스.
What? 기대보다 너무 쉬운데.
Wow, shit, damn. Damn.
어, 패스 방금.
부끄럽겠어.
아, 까비 까비.
욕탕, 욕탕 하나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새 처치.
와, 나이스.
트럭 헤븐에 하나 있네.
저리 비켜!
어리석긴.
와.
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실명 적중이야.
왜 엘보 보고 있어?
와, 나이스.
무기들을 봐!
재장전 중.
딜카미 궁극기 준비 완료.
간장 양념 좀 해놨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